바로 갈게요. 자, 지금까지는 sacrum의 ilium이 정상적인 상태에서 sacrum의 dysfunction을 찾아본 거예요. 여섯 가지를. Bilateral, unilateral, torsion에 대한 부분 여섯 가지를 한 거죠. 이번에는 sacrum은 정상이야. Ilium이 문제야. Ilium의 어떤 dysfunction이 있는 거야. 야는 정상적으로 있는데 ilium이 올라갔거나 내려갔거나 앞으로 돌았거나 뒤로 돌았거나 안으로 모였거나 바깥으로 벌어졌거나 여섯 가지 dysfunction을 또 보는 거예요. 아니요, 바, 뒤에 거 해주세요. 그래서 로테이션은 우리 했다. 그죠? 앞 시간들에서 했잖아요. 그죠? Pelvic dysfunction 열네 가지 말고 그 전 단계 우리 했던 것들 그거 내용이고요. Slip은 말 그대로 이게 올라간 거고 내려간 거예요. 그죠? Slip, down slip. Flare는 이게 모였거나 벌어졌거나. 오케이? 이 여섯 가지의 movement예요. 넘겨주십시오. 쉽죠? Sacrum 그대로 있는데 ilium이 anterior로 돈 거예요. Anterior rotation이죠. 이럴 때는 iliac crest가 올라가죠. 에이에스 됐다고 하잖아요. 에이에스, anterior superior 됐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피에스아이에스는 당, 당, 상대적으로 당연히 위로 올라가고 sulcus는 sulcus는 뒤로 약간 나오는 모습을 갖겠죠. 팽윤되겠죠. 뒤로 이렇게 좀 이렇게 더 도드라져 보이는 모습이 같겠죠. 야가 돌았으니까 야는 상대적으로 뒤로 나와, 나와 있는 모습이잖아요. 이 sulcus라는 거는. 그죠? 그 다음에 functional로 다리가 봐봐요. Anterior rotation 되면 femur가 앞으로 앞으로 내려가겠죠. 이렇게 더 ilium이 도니까요. Ilium에 달려있는 피 뭐야 고관절은 앞, 앞 밑으로 내려가면서 다리가 더 길어지는 양상이 나타나겠죠. 그죠? 그래서 주로 short swing phase에서 많이 나타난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 anterior rotation과 posterior rotation을 누가 일으키는데, 뭐 때문에 생기는 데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게 지금 나와 있는 근육 두 개의 대결이에요. Rectus femoris가 당기면 anterior로 가고, 맞죠? Hamstring short하면 뒤로 가고, 맞죠? Psoas는요. Psoas는 sacrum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Ilium은 그대로 있는데 sacrum이 spine을 잡아 당기잖아요, psoas가. 그러면 spine이 움직여서 ilium이 상대적으로 따라간 거잖아요. 맞죠? 이거는 이거에 우리 가정에 맞지가 않잖아. Sacrum은 neutral이야. Sacrum neutral이면 spine도 neutral인 거잖아. 그리고 ilium만 움직인 거를 보자는 거예요, 지금. 그러기 때문에 여기에 관여될 수 있는 근육은 앞쪽에서 끄집어 당길 수 있는 에이아이아이에스에서 붙어가지고 저기 quadriceps로 끝나는 거 있잖아요. 그 rectus femoris 대퇴 직근. 뒤쪽에는 ischial tuberosity에 붙어가지고 뒤로 쭉 내려가가지고 tibia와 fibula에 붙어있는 햄스트링. 이 두 개의 레 balancing이 깨지면 뒤로 돌거나 앞으로 가거나 할 거 아니에요, ilium이. 그거를 보는 거예요. 치료는 스트레칭 하거나 강화하거나. 어렵나요, 이게? Ilium은 쉬워요. 그래서 찾아내는 게 어렵지. Ilium의 문제인지 sacrum의 문제인지를 구분하는 게 어려운 거지. 오케이. Anterior rotation 했어요. Posterior rotation 반대겠죠? 반대로 일어난 거예요. 모션 자체도. 근육도 반대로 어떤 것들이 짧아지고 늘어나 있고. Upslip부터가 이제 조금 복잡해지는데 한 번 더 눌러주세요. Upslip은 엉덩방아 찧는데 한쪽으로 엉덩방아 쪄버린 거야. 뭐 보드 타다가 많이 좀 그런다고는 해요. 근데 저는 저도 보더긴 한데 보드를 많이 타긴 한데 한쪽으로 어 뭐 그럴 수 있네. Long turn 뭐 이렇게 carving이라고 하죠. 이렇게 short turn 이렇게 가는 거 전문 용어인가요? 너무 낙엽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게 낙엽이라고 하고, 엣지로 해서 크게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이렇게 가는 게 long turn. 그게 잘 되면 이제 엣지, 보드의 엣지 부분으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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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게 short turn. 이거 carving이라고 하면 돼요. 아무튼 보드를 그렇게 타는데 보드를 타다가 이렇게 엣지로 타다가 쿵 넘어졌어. 한쪽만 쿵 찌겠죠. 보드는 스키처럼 발이 풀리지가 않잖아요. 보드는 묶여 있잖아요. 그러면 바로 닿는 게 힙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빵 찌면서 한쪽에 외력이 빡 작용되면서 한쪽에 innominate bone이 쑥 올라가는 경우가 생기는 경우. Upslip이에요. Upslip. 혹은 hemi 환자들한테서 좀 나타나. 뇌성마비나. Hemi 환자들이 dorsiflexion이 안 돼서 마비가 와가지고 circumduction gait를 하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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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ircumduction gait를 할 때 circumduction gait를 하기 위해서 이 다리 쪽에 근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dorsiflexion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뭐를 쓰냐면 큐엘을 끌어올려요. 큐엘로.
큐엘로. 이건 뭐 팁인데 dorsiflexion 만들어내려고 신경계 선생님들 막 발목까지 잡고 막 하고 막 늘리고 세워가지고 bed에 기대놓고 무릎 이렇게 약간 slight하게 flexion 해가지고 이렇게 다리에 swing face 만들어내려고 이렇게 standing 연습하고 하고 이제 워커 잡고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주잖아요. 그거 아무리 해보세요. Gait cycle 나오나? 안 나옵니다. 먼저 큐엘 잡아주셔야 돼요. 큐엘이 낮아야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알아요. 큐엘을 힘을 딱 싸고 pelvic을 elevation 시킨 상태에서 swing face 해보려고 해보세요. 무릎이 안 꺾여요. 뻗정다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큐엘이 잡고 있으면. 우리 몸이 링크가 그래요. 여기가 잡고 있기 때문에 무릎이 이렇게 자연스러운 스윙이 안 나옵니다. 조절이 안 돼요. 잡고 있기 때문에 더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발목까지 아무리, 무릎 아무리 해봤자 잘 안 나옵니다. 큐엘이 놔주는 순간 무릎이 slice하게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나오는 거예요. Swing face가. 여담입니다. 네. 아무튼 큐엘의 과사용이 어, 생겨서 이런 upslip이 생기는 경우도 드물게 있다. Down slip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계단에서 헛다리 디딜 때, 헛다리 디딜 때 생기는데 극히 드물어요. 극히 드뭅니다. 왜냐하면 헛다리를 쿵 디뎠다가 그대로 있나요? 바로 반대다리 딛죠? 그 순간 맞춰져요. 만약에 그만큼의 관절면이 헐겁고 에스아이 joint의 관절면이 지금 헐거운 거잖아요. 이게 쿵 디뎠다고 해서 이게 밑으로 푹 빠진 거니까. 그리고 그만큼의 pubic symphysis가 질기지 않은 거잖아. 그죠? 빠져버린 거잖아요. 밑으로 내려앉은 거잖아요. 그만큼 헐거우면 반대다리 딛고 체중 딱 싣는 순간 다시 맞춰져요. <laughs> 뭔 말씀인지 이해가 가시죠? 관절면이 열 명 중 뭐 한 뭐 몇 명 중에 한 명으로 조금 무른 사람이 있대요. 이게 거칠거칠해서 이렇게 딱 아구가 맞아야 잘 안 미끄러나고 이게 그 위치에서 움직임이 일어나는데 부메랑 같은 움직임이 일어나는데 맨질맨질한 거야. 얕고. 그러니까 계단을 딱 헛디는 순간 이게 쑥 빠지는 경우가 있어. 밑으로 down slip 되는 경우가 있다고. 근데 반대쪽 다리를 딱 딛고 weight를 싣는 순간 다시 이게 올라오겠죠. 헐겁다면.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좀 드물다, down slip은. 자, in flare는 많죠. In flare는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어, 결국 한 번 더. 아, 됐습니다. 예. 안 적어놨구나, 내가. In flare는 결국 여러분들 진짜로 평가하셔야 돼. 양쪽에 있는 에이에스아이에스를 이거 이제 필요 없구나.
에이에스아이에스를 에이에스아이에스하고 배꼽을 딱 찾아가지고, 배꼽 찾을 줄 알잖아요. 요 길이를 진짜로 재세요. 줄자 하나쯤은 다 갖고 있어야 하잖아요, 우리. goniometer랑. 아니에요? <laughs> 갖고 있으세요. 치료실 하나쯤은 두세요. 그래서 에이에스아이에스하고 배꼽의 사이를 진짜로 거리를 재셔야 정확한 평가예요. 그냥 내가 육안상으로 아, 이 만졌을 때 palpation 했을 때 ilium이 모여있는 모습, 물론 각도의 차이가 나요. 아니면 줄자가 없을 경우에는 ASIS tip 아까 우리 찾는 거 했잖아요. 그 팁을 찾아가지고 볼펜을 두 개 갖고 와가지고 딱 대세요. 그러면 볼펜이 ASIS top이 가리키는 방향이 서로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있으면 볼펜이 가리키는 각도가 다를 거 아니야. 각도가 이렇게. 어떤 건 각도가 더 누워 있을 거고 어떤 건 더 솟아 있을 거고 이렇게. 야 in flare, 야 out flare인 거자 상대적으로. 이렇게 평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줄자가 없으면. 근데 저라면 줄자를 두고 진짜로 이렇게 재겠어요. 이런 경우는 있죠. ilium이 문제가 없고 lumbar가 문제가 와서 로테이션 되면 뒤틀 배꼽 틀어집니다. 틀어져서 길이 차이 날 수는 있겠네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pelvic의 문제라고 가정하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Lumbar는 문제가 없어. 회전도 안 돼 있고 너무 건강해. 그 상태에서 ilium이 이렇게 된 거야를 보는 거니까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이 재, 재는 게 가장 정확하다. 예. Out flare 반대로. Out flare 마찬가지로 벌어진 거죠. 벌어진 거기 때문에 사이즈가 더 긴 쪽에 out flare 되어 있는 거겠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